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 일 재판관 회의에서 논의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. 변론 준비 절차에 회부하고 수명재판관으로 이미선, 정형식 재판관을 지자, 지정한다. 이. 선임 헌법연구관을 팀장으로 한 헌법연구관 티에프를 구성하였다. 삼. 제일 차 변론 준비기일을 십이월 이십칠 일 금요일 오후 두 시로 지정한다. 변론 준비기일에서 검찰, 경찰 등의 수사 기록을 조기에 확보한다. 사. 이 사건을 탄핵심판 사건 중 최우선적으로 심리한다. 다음으로 심판 절차 진행에 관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심 배당은 이루어졌습니다. 주심은 비공개로 유지합니다. 피청구인에 대한 접수 통지와 답변서 요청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